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 거리로 삼을지어다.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지어다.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며 불평하지 말라. 오히려 악을 만들 뿐이라. 의인은 하나님의 길을 걷는 자들을 말해요. 구약에서 의인은 그리스도의 구약적 그림인 약속의 땅에 심겨져서 젖과 꿀, 그리스도의 양식으로 자라나는 자들이 의인이에요. 의의 나무들은 땅의 현실에 드러나야 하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갑니다. 그래서 세상을 악하다라고 말하며 그런 악한 세상으로부터 미움을 당합니다. 의인의 머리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예요. 기도 묶음집인 이 시편은 한 사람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동시에 그 그리스도 안에 내포되어서 악한 세상에서 하나님의 길을 순전하게 걸어간 자들의 부르짖음이라는 거예요. 의인들은 땅의 성소이자 동시에 하나님의 보좌 금제단 아래서 그리스도를 따라서 기도합니다. 반면 불의는 이러한 의에서 떠남으로, 무슨 말이냐? 그리스도가 드러내는 방식과 원리와 지침과 규칙에서 벗어남으로 유일한 한 길임에도 불구하고 그 길에서 다양한 길들을 만들고 따름으로써 악의 평범성에 오염되고 일반화되어서 지구적으로 마지막 때 드러납니다. 그래서 마지막 세상과 교회는 불의예요. 불의한 자들은 미혹당한 자들이에요. 음녀의 세상에서 카멜레온과 같은 보호색을 드러내는 그리스도인들 성도를 시편의 주인공인 의인이라고 기계적으로 읽을 수 없습니다. 음녀의 세상에서 의인은 고통을 당하고 신원함을 받으며 영광으로 들어가기 전에 영문 밖으로 버려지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경험 안에 거합니다. 그래서 시편 37편 1절, 이 악을 행하는 자들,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종교본산지에 거하는 바빌로니안들, 그리고 사타니스트로 저는 읽습니다. 영적으로 상당하게 반하나님 나라적 친적그리스도적 불법을 공개적으로 드러내는 음녀들의 세력들 가운데서, 그리고 목사, 장로, 권사, 집사, 성도라고 불리는 교회 마당에서 시편 37편은 제대로 그 목소리가 드러난다라는 거예요. 다윗의 분노와 울분, 그리고 눈물과 괴로움, 부르짖는 하소연은 사울과 요압과 압살롬 아래에서 고통스럽게 드러남을 사무엘상하는 증거하고 있어요. 다윗은 어디로 나가든지 승승장구했죠.
이방 민족들과의 전쟁에서 이 시편 37편의 기도는 흘러나오지 않아요. 내가 알지도 못하는 사람들의 구원을 위한 눈물과 부르짖음은 여전히 반역하고 불순종하고 거역하는 자녀들의 구원을 위한 눈물과 부르짖음과는 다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본문 1절에서 악을 행하는 자들, 불의를 행하는 자들은 다름 아닌 다윗과 함께하는 다윗이 공의와 정의로 섬기는 사람들의 현실을 말하는 거예요. 우리는 25년부터 31년 기독교 지상교회에서 이 시편 37편을 본격적으로 배우게 됩니다. 하나님의 음성은 불평하지 말고 시기하지 말라는 명령어로 1절에 나타나죠. 이 명령어는 사실 담아내기도 어렵고 감내할 마음을 준비하기 어렵다라는 사실에서 2절부터 40절까지 지면이 긴 해설 언어를 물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악을 행하는 자들, 불의를 행하는 자들, 구조적인 악이에요. 이 구조적인 악이라는 것은 터가 무너진 현실이에요. 기울어진 운동장이에요. 예를 들면은 2020년, 2021년에 질병청의 묻지마 백신과 코로나19 선동과 그 이후의 모르쇠, 그리고 선관위의 부정과 범죄선거 의혹과 정황들에서 의의 길을 걷는 그리스도인 성도들은 음녀의 세상이 얼마나 강하고 견고한지 뼛속까지 경험하게 된다는 거예요. 지금 다 드러나고 있잖아요. 미국 상원 청문회에서 코로나 백신이 독이라는 사실을. 종교본산지에 거하는 바벨로니안들은 순응과 침묵 그리고 가열찬 부역으로 음녀의 세력들의 앞잡이 노릇을 합니다. 그로 인해서 2020년, 2021년 그리고 24년, 25년 불법한 자들의 광장, 불의와 악을 행하는 자들을 향해서 우리는 냉소와 비판을 동시에 회의적인 태도와 분노를 드러내게 됩니다. 1절과 2절에서 40절 이 간격, 이 충분하고도 남는 하나님의 해설 언어가 동반되지 않으면 1절 뭐뭐 하지 말아라, 2절에 그들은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다, 이러한 하나님의 증거가 우리 마음에 착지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2절부터 40절까지 긴 해설 언어로 우리를 설복시키는 거예요. 2절에서 40절이 딸려오지 않으면, 이 말씀이 내 안에서 육화되지 않으면 우리는 악을 행하는 자들, 불의를 행하는 자들 때문에 날마다 우리의 입술로 우리의 부정함과 마음의 악을 드러내는 거예요. 그게 마귀의 궤계예요. 성령님의 위로와 은혜가 필요하고 내 안에서 그리스도 십자가의 능력이 자아의 생명과 혼을 날마다 다뤄내야 우리는 1절 주의 말씀이 내 안에서 역사한다라는 거예요. 분노와 갈등, 폭력과 불법에서 대한민국의 자유와 양심, 진실과 의는 조용하게 무너져가고 있습니다.
25년부터 31년 의인들은 영적으로 일제강점기 시기를 겪으면서 인자의 나라에 대한 타들어가는 목마름과 하나님의 대의를 짊어지는 대한민국을 그리워합니다. 2절에 하나님은 악을 행하는 자들, 불의를 행하는 자들의 결말을 말씀하시죠. 물론 이들은 전혀 인정하지 않는 사실이지만 하나님은 그 끝을 분명하게 선언하시죠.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하고 푸른 채소와 같이 쇠잔할 것이다. 근데 그런 악인들이 얼마나 오래 살아요? 그런 악인들에게 권력과 돈으로 말미암아 문어발처럼 다양하게 엮어져 있는 이해관계로 인하여서 진실과 의인은 땅에 떨어지고 매장당하죠. 2절에서 의인은 일종의 카타르시스를 경험하지 못하지만 자신의 호흡을 다스리며 심기일전하는 여백을 마련합니다. 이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은 속히 배임을 당하고 쇠잔함으로써 약속의 땅 그리스도 안에 심어지지 못하고 뽑히게 됩니다. 멸망과 심판을 구약은 생명과 구원의 땅에서 뽑히며 쇠잔해진다라는 사실로 드러내는 거예요. 악을 행하는 일이나 불의를 행하는 일이 전과를 쌓고 그 기록을 말소하고 은폐해서 아무것도 없는 면소와 무로 돌리는 코스프레가 아니라 영원한 생명에서 떨어져 나가는 보응과 갚음으로 나타난다라고 증거합니다. 구약은 악인은 하나님의 은혜 아래 비껴가지는 않지만 의를 배우지 못한다라고 규정함으로써 악인들은 절대 그리스도가 드러내는 방식과 원리와 규칙을 따르지 않아요. 심판을 명시적으로 선언합니다. 성도들, 목사들이 악을 행하고 불의를 행하고 음녀의 세력들에게 환관과 내시마냥 고분고분함으로 형통과 강함과 배부름을 경험하는 일은 회개하고 용서받는 일에 그치는 게 아니에요. 그러한 태도와 삶은 한순간 생명의 주 그리스도에게서 떨어져 나가게 된다라고 성경은 경고를 해요. 에스겔서는 주가 그 앞에 거치는 것을 둘 때 그들은 무너지고 심판받는다라는 사실을 경고합니다. 그래서 미혹당하는 자들은 불의한 자들이고 불의한 자들은 교회라고 불리지 않아요. 카멜레온과 같은 교회들, 위선자, 불의와 불법의 만물상자와 같은 기독교인들은 양의 탈을 쓴 악인들이고 죄인들에 불과해요. 이들은 마침내 의를 배울 수 있도록 마지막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의 호의를 간과하면 진멸당하게 됩니다. 3절 말씀 보세요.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거리로 삼으라. 이 개역개정의 번역은 의미가 왜곡될 수가 있어요. 3절은 의인들에게 주를 신뢰하면서 선을 행하라. 그 땅에 거주하면서 충실하게 경작하라, 이 말씀이에요. 이 증거는 약속의 땅이 말하는 구약적 그림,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삶의 방식에서 벗어나지 말라는 요구예요. 약속의 땅을 떠나는 일은 심판입니다. 선을 행하라. 선을 행하는 모습이 그 땅에 거주하면서 충실하게 경작하는 거예요. 땅을 경작하는 거예요. 뭐라는 거예요? 약속의 땅 그리스도를 알아가는 거예요. 불의와 악이 범람할 때 그리스도를 아는 그리스도와의 더 깊은 친밀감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약속의 땅에 거주한다라는 말은 그리스도 안에서 밖으로, 밖으로는 무슨 말이냐? 악인들과 불의한 자들의 삶의 방식으로 이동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선을 행하라, 충실하게 경작하라는 약속의 땅, 즉 구약적 그림자인 그리스도를 더 깊이 경험하는 길을 말하는 거예요. 3절 말씀은 부정적으로 뭘 말하냐면 악을 행하는 자들, 불의를 행하는 자들이 유일하게 구원받는 길을 말합니다. 의를 행하지 않는 자들에게도 기꺼이 열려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무시하고 거부한다면 이들은 2절에서 이미 결정된 심판과 멸망에서 벗어나는 길을 잃어버리게 된다라는 거예요. 성도는 음녀의 세상이 장악한 대한민국 현실에서, 즉 악인들과 불의한 자들의 전성시대라는 부정적 환경임에도 불구하고 이전보다 더 깊이, 더 풍성하게 그리스도를 알고 누리는 좁은 길로 들어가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땅을 경작하라, 그리스도를 알라라는 거예요. 25년부터 31년 그리스도를 더 깊이 경험하라는 거예요. 성도들은 3절에서 7절로 이 세상에 오셔서 친히 우리와 같은 삶의 현장에서 인생이 겪을 수 있는 모든 일들을 경험하시면서도 온전하게 신실하게 하나님 아버지를 경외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신 그 일이 가능하게 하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본으로 읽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3절을 어떻게 번역하는가에 따라서 전혀 이해와 적용이 달라집니다. 기록된 증거들이 드러내는 그리스도의 비밀을 아는 게 성경 읽기 경건의 목적이에요. 자, 4절 5절 보세요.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악과 불의가 땅과 만민을 가리우는 그 캄캄함 가운데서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신다. 3절, 4절, 5절은 의인들을 오직 그리스도께 단단하게 결속하는 증거입니다. 의인들이 그리스도를 향하는 순전함과 진실함이 오염되지 않고 동시에 그리스도로부터 떠나 흘러 떠내려가는 파산과 멸망에서 보호하는 거라는 거예요. 자, 개역개정의 4절 번역도 주의해야 돼요. 4절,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게 아니라 주 안에서 너 자신을 기뻐하라 예요.
약속의 땅을 기경하는, 약속의 땅 그리스도 안에 더 깊이 침잠하는 너 자신을 기뻐하라는 거예요. 이것은 3절에 나타난 방식과 룰에 충실하는 의인들을 말하며 그들을 향하여서 주님은 4절 의인들의 마음의 소원들을 주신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래서 3절과 4절 이해가 참으로 중요합니다. 3절에서 그 땅을 떠나지 말고 거주하라, 그 땅을 처소 삼아 거하라라는 명령어에 충성되게 그 땅 그리스도를 경작하는, 그리스도를 더 깊이 알아가는 경험하는 의인들에게 그 땅의 소산, 즉 그 땅에 거주하려는 의인들의 소원들, 땅을 경작하는 자들은 그 땅이 주는 것들을 바라보면서 경작하죠. 이는 신약에서 약속의 땅 그리스도 안에 신령한 복들을 누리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3절의 명령어에 충성된 의인들은 4절에서 약속의 땅에서 얻으려는 소원들을 경험한다라는 거예요. 즉 의인들은 악인들과 불의한 자들의 질서와 세상에서 창세전에 감추어진 하나님의 비밀 그리스도를 풍성하게 알고 경험한다라는 거예요. 5절 너의 길을 주님께 위임하라. 무슨 말이에요? 전부 내맡겨라는 거예요. 그를 신뢰하라. 그가 너의 길을 행하실 것이다 라고 증거하는 거예요. 주를 향하고 있는, 무슨 말이냐면 주를 향하려는 의인들이 주가 요구하신 삶의 방식에 충성되고 진실함은 비록 악인들과 불의한 자들이라는 걸림돌에도 불구하고 그들에게 주가 행하시는 방식을 따르게 한다라는 거예요. 주님은 그러한 의인들을 이방과 만민 가운데 빛, 공의의 빛으로 삼으십니다. 5절에 나타나는 의인의 방식에서 6절 내 의, 내 공의가 나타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3절, 4절, 5절이 없는 자들이 어떻게 의인이라고 불릴 수가 있겠어요. 5절과 6절에서 의인들, 즉 여호와의 도를 지켜 땅에서 의와 공도를 행하는 아브라함 인간형이 행하는 의를 주가 친히 세상에 악을 행하는 자들, 불의를 행하는 자들에게 빛으로, 심판으로 행하신다라는 말입니다. 달리 말하면 악인들과 불의한 자들의 질서와 세상을 의로 심판하시기까지 주님에게는 심판 근거로 삼을 의인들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의인들로 말미암아 마땅히 땅의 현실에서 원하고 시행되어야 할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주님의 손에서 집행된다라는 거예요. 7절에서 9절 말씀 한번 보죠. 여호와 앞에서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라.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며 불평하지 말라. 오히려 악을 만들 뿐이라. 진실로 악을 행하는 자들은 끊어질 것이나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은 땅을 차지하리로다.
자, 7절에서 8절에 나타나는 명령어들은 결코 오늘 1절과 3절이 쉽지 않음을 예상하게 합니다. 이유는 간단해요. 의인들의 육신, 이 자아와 혼, 감정과 의지와 생각과 마음 때문에 7절, 8절이 어렵다라는 거예요. 육신이 살아있으니까 어려워요. 이거 안 해야 하는데 하게 돼요. 7절 말씀도 번역을 주 안에서 안식하라 그리고 기다리라. 안식은 정복당한 심령과 마음이 아니라면 일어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주 안에서 안식하는 것은 주가 내 자아와 혼을 정복하셔야 돼요. 그래야 안식이 일어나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지금이라는 영적 타임에 그리스도께 나아가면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안식이신 그리스도가 내 안에 안식으로 들어오신다라는 거예요. 너의 심령과 마음이 3절에 나타난 대로 약속의 땅을 기경하는 그리스도를 더 깊이 하는 경험으로 정복당하고 주의 뜻대로 다스려질 때 안식한다라는 거예요. 기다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심판을 기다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내 자아와 혼, 내 육신, 내 감정, 의지, 내 생각, 내 입술의 말, 내 마음의 악이 정복당하지 않고서는 안식이 깃들지 않아요. 여호수아서에서 보여주는 거예요. 여호수아서에서 정복하고 뭘 누려요? 여호수아서에서 안식을 누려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기경된 내 안에 안식이 깃듭니다. 그리고 그 안식으로 말미암아 의인들은 인내하면서 기다릴 수 있다는 거예요. 인내하고 기다리는 것은 내 안에 안식이 들어와야 돼요. 내 안에 안식이 자리 잡아야 돼요. 7절에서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는 주의 음성이 내 안에 착지될 수 있도록 3절 그 땅에 거주하면서 그 땅은 약속의 땅, 구약적 그리스도 그림자를 말하는 거예요. 신약적으로 그리스도 안에 침잠하면서 충실하게 경작하는 일, 이걸 영적으로 이해해야 돼요. 이 하나님의 방식에 첫 번째 침잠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7절 의인들은 악인들의 방식에 조바심을 내서는 안 돼요. 안식과 인내하면서 기다리는 경건의 열매가 자신 안에서 드러나야 한다는 거예요. 25년부터 31년 영적으로 일제 강점기 시기를 만들어내는 명나라와 다음번 나라에서 성도들은 시편 37편 1절에서 9절이 육화되도록 힘써야 합니다. 자, 7절 보세요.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 그로 나타나요. 7절은 사악한 계획들을 시행하는 그 사람을 언급을 합니다. 그는 그의 방식으로 형통하며 강하여진다라는 거예요. 배후에 누가 있어요? 사탄이 있어요. 지금 중요한 게 뭐냐면 25년부터 31년 내 안에 주님이 요구하시는 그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자, 7절에 이 불법한 사람 그리고 그 분신들로 나라들과 민족들 위해 부정한 방식으로 기회를 타서 권력을 쥐는 불법한 사람들을 의인들은 경계해야 합니다.
의인들은 7절에 나타난 그리고 그들의 분신들인 그들로 인하여 오염되고 악인들과 불의한 자들로 변해갈 수 있다는 거예요. 8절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며 불평하지 말라. 오히려 악을 만들 뿐이다. 에베소서 4장 31절을 말하는 거예요. 성냄과 분노와 악을 그만두고 조바심 내지 말아라. 앞으로 등장하는 그 불법의 사람이나 이를 옹립하는 나라들과 민족들을 장악한 음녀의 세력들, 불법한 사람들의 사악한 계획은 의인들을 멸하는 거예요. 의인들이 광장과 거리에 나가서 불법의 무리들이 행하는 악하고 불의한 행위들을 하도록 그들의 방식을 따르도록 이끄는 게 마귀의 계획이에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는 전혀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자, 9절 말씀. 진실로 악을 행하는 자들은 끊어질 것이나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는 땅을 차지한다. 그리스도 안에서 떠나지 않는 거예요. 그리스도라는 약속의 땅에서 뽑혀져서 끊어지는가 아니면 땅에 심겨져서 차지하는 상속자가 되는가. 25년부터 31년 음녀의 세력들에게서 성도들은 내 안에 그리스도라는 생명을 필사적으로 지켜야 돼요. 2013년부터 주님이 저에게 말씀하시고 주님이 보여주신 것이 시작이 됐는데, 주님이 처음으로 25년 1월 5일 날 처음으로 경고하셨어요. 25년부터 31년 네가 그리스도의 생명을 잃는다면 너는 반드시 죽는다. 분냄이나 진노는 의인들에게 부정명령으로 나타나여 지금 악을 행하는 자들, 불의를 행하는 자들의 질서와 세상에서 의인들은 이 시편 37편의 3절과 7절이 증거하는 방식으로 살아가면서 자신 안에 안식이라는 능력, 그리고 신실하게 참고 기다리는 능력을 준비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때 인내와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 거예요. 로마 제국이라는 음녀의 세력들이 지배하는 악한 세상에서 살아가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기도합시다.